김진표는 서울법대를 졸업한 후 행정고시 재경직에 합격합니다. 박홍근은 경희대 국문과에 입학해 총학생회장을 지내며 전대협 권한대행을 맡아 학생운동 말기에 활동합니다. 김진표는 YS정부 금융실명제 추진 실무를 맡고 한보사태를 수습하고 DJ정부 국무조정실장이 된 후 노무현 정부 경제부총리가 됩니다. 박홍근은 2012년 총선 당내 경선에서 양정철에게 승리한 후 국회에 입성합니다. 김진표는 21대 후반기에 국회의장으로 선출된 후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의 간호법 상정을 거부하고 중대선거구제로의 개편을 주장합니다. 김진표는 퇴임 후 6월 27일 공개된 회고록에서 독대 자리에서 윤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는 특정 세력이 조작한 사건일 수 있다 고 발언에 깜짝 놀랐다고 밝힙니다. 박홍근은 2022년 12구 사태 이후 당시 원내대표로서 국회의장 김진태와의 통화 내용을 자신의 태블릿에 메모해 놓았다고 발언합니다. 그 메모에는 윤 대통령이 동남아 식당이 조금 있는 이태원에 많은 인파가 몰렸다는 것은 좌파 언론이 유도방송을 보낸 의혹이 있다 고 발언했었다고 적혀있다고 합니다. 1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